매주 매주 금요일마다 <laughs> 마치 죄인인 듯한 느낌으로 <laughs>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는데요.
<laughs> 매주 이렇게 금요일을 만나요. <laughs> 글쎄 말이에요. 이게 무슨 도대체 뭐 이렇게 정말 생각지 못한 행태를 이렇게 뻔뻔하게 보이니까
금요일 밤에 오후에. 네.
이 시각까지 지금 별 얘기가 없다는 거는 오늘도 지금 선고기일을 지정하지 않고 넘길 수 있다는 건데, 넘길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, 그러면은 오늘도 지정을 안 하면은 3월 31일이 월요일인데, 그죠?
그러니까요. 네.
4월로 넘어간다는 얘기잖아요.
그렇죠. 그렇게 봐야겠죠. 4월로 간다.
네, 이 사람들이 지금
참 이렇게까지 3월 끝까지 우리가 이걸 조마조마하게 바라볼 줄이야 참 설마 설마 했는데 이게 이제 현실화가 되고 있어요.
글쎄 말입니다. 저는 2월도 안 넘길 거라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<laughs> 2월 말이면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,
이게 참 간단하고 증거가 명확하고 하기 때문에 헌재가 당연히 헌법재판소라면 이걸 정말 간명한 이 사안을 빨리 결정 내릴 거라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결론이 안 나고 있습니다.
예,
그래서 8명의 재판관 중에 정말 그 안에 엑스맨이 있다.
예.
그 엑스맨이 한 명이냐 두 명이냐 세 명이냐. 이제 5대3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
그러니까 지금 막 온갖 뇌피셜에 의거한 찌라시들이 막 돌고 있던데 <laughs>
밭글이 지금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. 의원님, 이거 어떻게 지금 분석하고 계십니까?
재미로 다 만들어서 보내나 봐요.
<laughs> 재미로 만들었어요.
뭐 내부 사정을 알 수 있는 사람들은 지금 사실상 없다고 봐야 되는데, 그나마 가능성이 제일 높은 사람들이 판사들이에요.
네. 그렇죠.
재판관들이 판사 출신이고, 그리고 그다음에 헌재 재판 연구관들.
네.
근데 뭐 헌재는 대단히 입단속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최근에는 또 평의를 길게 하지도 않고 아예 없기도 하고, 그냥 어제도 예정해놓고 안 했다 그러대요.
어제 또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네.
그러니까 지금 뭔가 알아서 그냥 생각하고 이제 시간 보내는 상황이 됐고, 그 와중에 또 뭐 헌법재판관이 부부 무슨 테니스 대회에 출연 참가 신청을 했다더라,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, 저도 너무 황당해서 어제 이제 법원 판사들 중심으로 좀 알고 있을 게 있을까 싶어서 물어봤는, 이러저러 알아보는데 거기도 이제 직접적인 정보를 알 수 있는 사람은 없고,
네. 별의별 얘기가. 예. 네. 아.
결과적으로 이제 그 재판관들의 평소 행태나 성향이나 그런 것들을 비춰보고 또 재판관이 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법조 내부에서는 좀 알려져 있으니까, 하여튼 예, 제 취재 결과는 <laughs> 대다수가 지금 조한창 재판관이 그냥 막무가내로 시간을 끌고 있는 것 같다.
네. 법원 쪽을 취재하셨군요, 의원님께서. 네.
그럴 가능성이 제일 높다라는 게 법조에서는 절대 다수설인 것 같습니다.
조한창. 예. 그러니까 조한창 재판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제 가족, 뭐 장인이 이제 하나의 멤버다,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, 그동안 뭐 재판을 했던 모습이나 또 인맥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헌재 재판관 8명 중에 제일 어떻게 시간을 끄는 역할을 하고 있을 것이다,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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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이제 정형식 재판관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, 네.
맨 처음에 정형식 재판관 얘기 많이 나왔었죠.
근데 이제 주심으로서 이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한 말들이 있고, 그리고 정형식 재판관이 그런 과정에서 뭔가 의중을 비췄다라고 할 만한 게 홍장원 차장의 메모지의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있느냐, 뭐 그 정도에 머물고 있는데요.
예. 네. 네.
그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다른 증거들이 뭐 다른 데서 다 많이 나와서 그걸 가지고 뭐 다른 소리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, 적어도 법조계 사람들이 볼 때 뭐 이게 각하 사유가 있어서 뭐 그걸 가지고 하는 것 같다라는 견해는 찾아볼 수가 없고, 특히 판사들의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각하가 되냐 이런 생각이고, 단지 가장 유력한 거는 지난번에도 여기서 말씀드렸나 어디서 말씀드렸나 싶은데 아예 말을 안 하고 있는 거.
네. 그렇죠. 네. 예. <laughs>
그러니까 평의를 한다고 하면 그 쟁점에 대해서 의견을 제시하고, 예, 토론하는 과정에서 이제 자기 의견을 어느 정도 반영해서 어떻게 결정문에 담을 것인지 이런 것도 얘기하고, 이도저도 다수 의견이 싫다고 하면은 뭐 별개 의견이건 보충 의견이건 반대 의견이건 이제 써야 되는데 말도 안 하고 의견도 써서 제출하지도 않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제일 답답한 상황이 되는 거죠.
활발하게 토론도 하고. 네.
그러니까 이제 그냥 상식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그 늘 재판을 하고 이러는 사람들이 볼 때도 도대체가 이거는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이고, 그렇다면은 자신들의 경험에 비춰볼 때 유일한 가능성은 그냥 개기고 있는 거다.
네. <laughs> 개기고 있는 거다. 조한창 지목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건데, 사실 한덕수 총리 선고 과정에서 보면은 김복형 재판관 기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 자체가 참 이해할 수 없는 그걸 써놔가지고 김복형 재판관 위험하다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하더라고요.
예. 예, 예. 그렇죠. 이제 김복형 재판관이 그간의 어떤 보인 사고방식이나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인 건 맞아요.
예.
그런데 그 결정문도 법률가들이 보기에는 나름의 논리적 완결성을 갖추려고 되게 애를 썼어요. 그러니까 시야가 좀 다른 방향에서 다른 방향을 바라보면서 너무 협소하게 접근했다는 것.
네.
헌법 정신을 중심으로 판단을 한 게 아니라 본인이 그냥 하급 심판사 때 해왔던 어떤 그 민사법적 기준에 의거해서 바라보고 있다라는 어떤 결정적 한계는 있지만, 그 결정문 자체에 담긴 그 의견들을 읽어보면 그래 뭐 이런 시각을 기초로 해서 쓰면 이렇게 쓸 수도 있겠네 라는 나름의 논리적 완결성을 갖추고자 애쓴 흔적이 보입니다.
네.
그런데 지금의 이 건에 있어서 이제 그 아마 아주 이상한 극단적인 사람들 빼고 대부분의 법률가들이 이거 기각 의견 아무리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다 도대체 그렇게 다 얘기했던 걸로 아는데, 그러니까 그렇게 쓸 수 없는 기각 의견을 어거지로 쓰면서까지 이 판에서 이 상황에서 혼란을 가중시킬 만큼의 그런 김복형 재판관이 그런 용기도 없을 뿐 아니라 그런 일을 할 사람도 아니다라는 게 많은 분들의 생각이더라고요.
네. 그런 얘기. 예. 네. 아. 예. 그래요. 그러면은 정형식, 김복형 다 아니고 제일 문제 조한창.
예. 네.
그럼 의원님 말씀을 종합해 보면 5대 3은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, 그러면?
아, 저는 5대3은 절대 아닐 거라고 보고요. 5대3이라고 한다면 예. 그 헌재가 저도 이렇게 손을 놓고 있을 수는 없죠. 그럼 빨리 이제 저기 마은혁 재판관 임명을 촉구하는 뭔가의 조치를 했어야 되고 기존에도 또 그런 식의 그러니까 다 5대3으로 결정을 한 적은 헌재가 중요한 사안은 한 번도 없거든요.
네.
제가 알기로도. 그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이죠. 한 명만 더 있으면은 그러니까 다수를 점했는데 그것도 과반이잖아요.
네. 마은혁.
5대 3이면. 과반인데도 6명이 안 된다는 이유로 이거를 인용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헌법적으로 뭔가를 종결짓는 문제가 아니라 더 혼란을 가중시킬 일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예가 법조에서는 흔해요. 그러니까 대법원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그런 걸 잘 모르시는데 전원합의체가 대법원 전원합의체 13명이거든요.
네.
그러면은 7대 6으로 갈라질 수 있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
7대 6이 절대 없어요. 대법원 전원합의체도. 8대 5예요. 8대 5. 아무리 저기 돼도.
8대 5.
그러니까 그 헌재도 그렇고 대법원도 그렇고 가장 그 최근에 임명된 그러니까 경력이 제일 짧은 그 사람부터 자기 의견을 얘기하면서 이제 그 평결을 하거든요.
네.
그런데 대법원의 경우에는 그러면 맨 마지막에 대법원장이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대법원장이 가기 직전에 6대 5가 되는 상황까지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11명일 때.
그렇죠.
그렇죠?
그렇죠.
그러면 그 11명일 때 마지막 남은 두 사람이 그 6쪽에 섭니다. 그래야지 다수 의견이 확실하게 돼가지고 그런 어떤 법적 안정성에 혼란을 가져오지 않는다라는 게 일종의 불문율이거든요.
아. 아하.
그리고 대법원장은 특히 자기가 소수 의견에 찬성하는 입장이라도 반드시 다수 의견 쪽으로 섭니다.
네.
왜냐하면 그래야지 그 어떤 대법원의 권위랄까?
그렇게 적용되는구나.
뭐 특히 대법원장의 위상이랄까?
그렇죠.
이런 게 지켜지기 때문에 그렇잖아요. 대법원장이 사법부의 수장인데 그 사람이 동의하지 못하는 의견이 대법원의 다수 의견으로 나갈 수는 없다 이런 게 있거든요.
네. 아.
근데 헌재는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헌재는 오히려 헌법재판소장이 8대 1 중에 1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랬었는데 대신 5명으로 기각하는 적은 없다.
한 적은?
예.
그래요. 우리가 이제 봤던 것처럼 5대 3인 상황, 그랬으면 벌써 난리가 났을 거고 그런 상황이 지금 아닐 것이다라고 이제 의원님 보고 계신데 그래도 우리 국민들 시청자분들께서 이제 불안해하고 있고 이 결론이 안 나오니까 예.
그렇죠. 예, 그거는 예. 아니, 불안하실 수밖에 없죠. 근데 불안하신 와중에 뭐 제가 뭐 그 불안을 더 가중시킬 수 있는 얘기를 얼마든지 나와 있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얘기하고 논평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
<laughs> 그렇지 않을 것이다. 예.
그렇게 불안할 것 같으면은 지금 여기서 뭐 얘기할 필요도 없이 그냥 다 칼 살아 나가야죠 이제. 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제 헌재 이제 가능성이 없고 믿을 수 없다 그러면은 사실 뭐 이런 얘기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제 3월까지 끌어온 상황인데 헌재도 이 상황 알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이렇게 혼란스럽고 헌재를 다 주시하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죠.
예. 아, 다 알고 있죠. 너무너무 잘 알고 있죠. 잘 알고 있는데도 이러고 있는 거는 그 안에서 하여튼 자기들이 도저히 이거는 어떻게 뭘 해볼 수 없는 한 사람의 몽니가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.
예. 한 사람의 몽니. 아, 아마 3월까지 끌고 오면서 이제 뭐 헌재 내부에서도 인내심이랄까요? 아마 한계치를 다 이제 본 상황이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 헌재 직원들도 아주 지긋지긋해 한다고 하더라고요. 날이면 날마다 그분들도 얼마나 힘들고.
그럼요.
예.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헌재 직원분들한테 물어보겠습니까?
물어보죠.
<laughs> 헌재 직원인데 그분들도 아주 지금 경찰관들은 또 무슨 죄고 그 또 그 지역에 그 근처에 주민들은 또 얼마나 많은 피해를 봐요 지금.
네.
그 학생들도 그렇고 시민들도 그렇고.
그렇죠. 그렇네요. 그렇네요.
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왜 근본적으로 이러는 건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소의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하지 않는 지금 재판관님들이 있기 때문이에요.
네. 그래요.